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차트 보겠습니다. 자, 아크코인 마지막 날이 좀 될 것 같고요. 룸네 이뮤터블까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가 종가상 보게 되면 일 점 삼 퍼센트 밀려서 삼천육백이 이탈됐습니다. 자, 근데 큰 의미가 없다 그랬죠. 어제 우리 얘기했듯이 삼천육백에 대한 지지 구간, 요거에 대한 가격 변동폭을 크게 계산할 필요는 없다. 여기 올라와 주면서 조정 발생이 됐기 때문에 뭐 약간 눌렸다 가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는데, 지금은 아직까지 좀 반등보다는 반등이 약하죠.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다시 반등해 놓고 밤에 반등해 놓고 다시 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등이 거의 끝나는 시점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조정까지 좀 보여지거든요. 오늘이. 그래서 일단 오후에 다시 좀 봐야 되는데, 오후에는 제가 썸네일로 좀 올려드리면서 간단한 영상으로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까지 이제 비트는 괜찮고요. 자, 그러면 이제 최근에 올랐던 코인들 좀 봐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내게 아니라고 보지 마시고, 아니, 안 보지 말고, 어, 내게 만약 이렇게 올라가 줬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처리할지 그게 트레이닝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런 거 올라갈 때, 아, 내 건 요 정도 시점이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끊어내고 어떻게 끊어내야 되겠다라는 거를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크 현재 이제 칠백사십 원에 머물러주고 있고, 어제 장중에 육백사십까지 빠졌다가 종가는 칠백칠십에 살려놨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또 보니까 아크는 어제자로 봤을 때는 장중에 이탈은 발생은 됐지만 어, 종가로 보니까 다시 밀어 올려놨다. 자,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마지막 구간으로 좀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일 요렇게 끝난다든지, 아니면 여기 검은 선 보이는 단기 이평이 깨져서 요렇게 몸통으로 끝난다든지, 내려온다든지, 지금 상태로 끝난다든지, 지금 상태보다 조금 더 좋아진다고 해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지금 마이너스 사 퍼센트니까 이게 좀 줄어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끝나면 괜찮냐? 자, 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또는 지금 현재 위치 약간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은 어, 완전히 이제, 어, 단기적으로는 대응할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코인이 좀 돼버리기 때문에 흘러내릴 가능성을 충분히 좀 열어놔야 된다. 자, 일봉상 봤을 때 어제 반등상 보면은 밀리고 나서, 밀리고 나서 반등이 약했죠. 그냥 밀린 거에 대한 단기 반등으로 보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다시 이탈 범위가 장중에 발생이 되고 있는데, 아마 내려가게 된다면은 이번에도 칠백 원이 좀 붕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 최종적인 답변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만약에 아크를 보유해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좀 볼 수는 있겠지만 장중의 변동폭 때문에 사실 어제 한번 나갈 수 있는, 나가야 되는 위치가 좀 발생이 됐었고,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버텨줄 거냐에 대한 부분은 최종적인 거는 이제 내일 좀 뜰 것 같은데, 얘하고 비슷한 게 지금 이제 이뮤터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뮤터블은 어제 급등하고 오늘 조정이거든요. 사실 요런 건 괜찮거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 흐름 자체는 깨져버린 흐름이에요. 이렇게 급등 후 조정 길게 이렇게 나오다가 음봉 다시 출현, 이렇게 내려가는 지금 포지션이 지금 조금 애매하게 안 보이지만 삼십 분 봉선 보게 되면 이렇게 내려 꽂으면서 거래가 터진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지지선이냐 아니냐 뭐 이런 걸 좀 구간을 본다면 팔백육십짜리가 최종적으로 깨졌을 때는 어, 붕괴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보여져요. 지금 얘기하는 아크나 뭐 이뮤터블이나 룸네나 마찬가지인데, 룸네도 이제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룸네, 아크, 이뮤터블 오늘 다 마지막 날이에요. 셋 다 마지막 날이긴 한데 뭐가 중요하냐면, 단기적 대응은 어, 뭐 막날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 날. 근데 조금 길게 본다면, 약간만 길게 본다면 어, 좋은 위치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요거를 이제 간단하게 요약한다면 요 내용을, 단기적으로 지금 안 좋아지니까 먹고 나오자. 어. 근데 길게 보니까 좋아. 그럼 눌릴 때 어떻게? 다시 사자라는 소리예요. 다시 사서 공략할 수 있는 어, 어떤 대응 준비를 좀 하자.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룸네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뭐 오십 퍼센트, 아크도 많이 갔고, 이뮤터블도 어제 장중에 칠십 퍼센트 넘게 갔다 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갔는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물량 소화를 했다 보니까 어, 물량을 기존에 뭐 높게 있던 사람들의 물량을 뺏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가 잡은 거죠. 사실상. 나는 물려 있어서 올라올 때 올커냐고 이제 좋다고 팔았는데, 그거 보니까 이제 어떻게 다시 쭉쭉 밀려주면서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요런 거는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어, 대신에 지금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조정이라는 거를 보통 보면은 조정은 어, 보통 이제 주 단위로 보고 어, 접근을 해야 돼요. 접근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아직 안 나타났죠. 어제 막 뜨고 이제 이제 눌리고 있으니까 어, 하루 이틀 눌리고 있죠. 룸네도 오늘 이틀째, 아크도 오늘 이틀째, 이뮤터블은 오늘 첫날이잖아요, 조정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주 단위로 보면서 접근을 해야지, 아, 거의, 거의 다 빠졌나? 자, 요거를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 빠졌을 때는 다시 어, 분할로 어, 접근할 수 있다. 자, 요렇게 팩트가 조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를 좀 한다면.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외에 나머지 올라오는 코인들도 어제 보면은 시장이 출렁거리면서 밀렸는데 온톨도 빠졌다가 어, 살려놨죠, 다시. 그죠? 보면은 어제 장중에 이백이십 원까지 빠졌다가 종가는 다시 올려놨습니다. 캐리도 마찬가지. 캐리도 십 퍼센트 밀렸는데 오늘 반등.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 지금 끝났다고 볼 수 없습니다. 밀린다고 해서 다 끝났다고 볼 수가 없어요. 확실하게 상승 흐름이 끊어졌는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에스티피 잘 가고 있죠, 아직. 어제 얘도 막 눌려서 막 우아우아 했는데, 그죠? 그 다음에 썬더코어 마찬가지. 보면은 알트코인들 최근에 잘 올라오지 않아요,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솔라, 솔라도 마찬가지. 이렇게 기타 등등등 이제 야금야금 이제 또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요런 거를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우리가 반면에 지금 이제 거의 고점에서 물리거나 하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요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최근에 갔던 애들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어떤 위치든 어떤 코인이든, 그러니까 비트 상황 시장이 너무 좋은데, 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만약에 비트 시장이 너무 좋아, 얘도 너무 좋아, 비트코인도 좋아, 대장도 좋네. 자, 근데 어, 내 거 보니까 어, 장기적 대응이 이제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어, 비트는 좋아서 이렇게 막 가도 뭔가 이, 이, 다른 애들은 알트들은 갔다가 이게 눌리는 요런 구간들이 많은데, 아무리 이때는 비트가 강세를 보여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장기적 흐름이 끊어지는 순간에. 자, 그러니까는 길게 보면 이걸 길게 볼지 일단 짧게 볼지 먼저 선택을 좀 해야 되고, 지금 단기적 흐름에서 마지막 날이라면 과연 내가 잘라낼지 아니면 그냥 잘라내지 않고 계속 길게 가져갈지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건 이제 각자 위치에서 좀 조절을 해야 되는 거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비트가 이제 계속해서 뭐 조정권에 좀 들어가져 있고 못 가고 있는데, 사실 그 수급이, 수급이 굉장히 강해요. 어, 수급이 강하다. 어, 여러분도 느끼지 못하겠지만 수급이 강한데 왜 못 가? 자, 이렇게 될 수 있겠지만 수급이 강해도 안 가는 애들을 수두룩합니다. 어, 그 대표적인 게 어제 뭐였어요? 이뮤터블이었잖아요.
그쵸? 종가가 그래도 이십사 퍼센트에 끝났어요. 음, 수급이 들어왔는데 위에서 누가 다 팔아먹은 거 아니냐, 이제 보통 요렇게 계산하죠. 근데 나는 이거 전형적인 매집으로 보는 거지. 눌리면서 누가 다 판 거 보면 개인들이 거의 던졌을 거란 말이에요. 물량으로 따져서 보면은 매도 물량 많지 않아요. 삼십 분 봉으로 마-, 봐도 마찬가지. 그죠? 들어온 수급에 거의 저게 십 분에서 십이 분 만에 들어올린 건데, 저러고 나서 이제 수급 나간 거 보면은 뭐 그냥 지금 조금, 아, 앞전에 조금 요 정도 있습니다. 어, 근데 나는 저거 거의 개인들의 물량이라고 봐요. 어, 그래서 이제 보면은 요런 거를 지금은 좀 다르게 봐야 된다. 왜냐면은 얘도 이제 박스 돌파를 해버렸죠. 그쵸? 바닥권에 있다가 여기를 지금 돌파시켰잖아요. 어. 그러니까 한두 달치 물려 있어도 하루 만에 올라와 버리는 요런 증상이 좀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나머지 최근에 많이 못 올라갔던 애들은 괜찮아요, 아직은. 근데 올라갔던 애들하고 비트하고 자꾸 비교 분석을 좀 해봐야 된다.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거기에서 오는 비트 추가 시세가 좀 가능할까? 음, 추가 시세가 가능한데 알트들이 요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면 어, 무조건 빼고 가자 이거죠. 어, 좋게는 좀 보지 말자. 그래서 지금은 아직도 좋은 시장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도 시장이 힘들다고 한다면은 어, 솔직히 좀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시장이 힘들다라는 관점은 내가 물려 있어서 힘든 건지 아니면은 아무 대응을 할 수 없어서 물린 건지 팔고 나와서 올라가는 거 보고 힘든 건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지금은 누가 보더라도 음, 기사를 제외한, 어, 차트, 현재 시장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요 세 개 코인, 아, 내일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안내를 좀 해드릴 거예요. 요 세 개 코인에 대해서는 아크, 룸네, 이묘까지 해서 어, 오늘 어떤 흐름을 살려줄 거면 오늘밖에 기회가 없어요. 얘네는 끊어지면 오늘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어, 추가 시세가 줄지 아니면은 계속 하방으로 이제 꽂을지 최종적인 부분을 내일 녹화 방송에서 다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